훈하! 오늘은 포켓몬고 스페셜 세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트 구성물 사진처럼 요렇게 들어있습니다. 바로 까보겠습니다. 자, 요거는 포켓몬 카드를 담을 수 있는 카드 박스입니다. 포켓몬고의 세 종류의 팀 로고와 포켓스탑 그리고 에너지가 그려져 있습니다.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.
와우.
Mewtwo V promo 카드입니다. 한글판의 전보 카드 세트에서 나왔던 promo 카드와 동일한 카드입니다. 피카츄 동전, 요것도 한글판의 전보 카드 세트에 나왔던 동전입니다. 똑같습니다. 포켓몬고 알이 그려진 덱 케이스, 요 2kg 알이죠. 칸막이, 오, 요거는 5kg 알 그려져 있네요. 칸막이입니다. 한글판은 아직 나오지 않은 덱 케이스입니다. 오, 이거 카드 케이스네요. 굉장히 고급진 케이스. 두껍죠? 포켓몬고 카드 케이스네요. 뜯어보겠습니다. 여기다가 Mewtwo V 카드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넣고요.
고급진 포켓몬고 카드 케이스입니다. 굉장히 멋지죠? 요렇게 전시를 할 수 있는 포켓몬고 카드 케이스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뭔가요? 귀여운 게 들어있네요. 포켓몬고 스티커네요. 포켓몬고 글자, 일본어, 그리고 모자 피카츄입니다. 카드 모자를 쓰고 있는 피카츄 스티커 귀엽습니다. 그리고 포켓몬고 카드 스티커네요. 오, 모자 쓴 피카츄 홀로카드 스티커 미니 사이즈입니다. 카드보다 굉장히 작죠. 미니 사이즈의 포켓몬고 카드. 이거는 해피너스 이상의 풀 미니 사이즈의 포켓몬고 스티커 카드.
전단지, 마지막으로 포켓몬고 카드입니다. 6팩 들어있습니다. 라프라스 홀로카드, 갑주무사 홀로카드 떴습니다. Mewtwo V, 파이어 홀로카드, 파이어 홀로카드 또 뜨네요. Last pack 떴습니다. 요거 뭔지 알겠네요. 망나뇽이네요. 망나뇽 V스타. 요렇게 끝이 납니다. 오늘은 1판 포켓몬고 스페셜 세트 개봉해봤습니다. 굉장히 고급진 카드 케이스가 들어있네요. 끝!